안녕하세요. 핑 소속 문태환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핑 소속 박서연 프로입니다.
아, 이 골프 시즌이 끝나고 연습을 한창 해야 될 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핑 본사에서 만난 이유가 있죠?
네, 맞습니다. 저도 봄에 이제 라운딩을 가야 하기 때문에 프로님께 오늘 비거리와 스윙 교정을 체크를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
네, 비거리를 제가 늘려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면 굉장히 좋은데요. 또 때마침 핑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 사삼공 텐 케이라고 비거리와 관용성을 다 잡아주는 드라이버라고 하는데 그 헤드로 바꿔 끼워서 한번 레슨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네, 좋습니다.
네, 드라이버 주세요.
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드라이버를 받아서 왔는데요. 헤드 모양을 살펴보니까 저는 확실하게 어디가 바뀐지는 알겠네요. 어떠신가요? 헤드 모양을 봤을 때?
되게 심플하고 shallow face, 원래도 shallow face였지만 더 얇아진 느낌이에요.
네. 네. 뒤쪽에 원래 날개 같은 것들이 달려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깔끔해져서 뭔가 약간 원피스 이렇게 딱 한 번에 떨어지는 모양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뭐 모양은 훨씬 더 깔끔해진 것 같고 이제 드라이버 타구감과 실질적으로 비거리가 늘었는지 아니면 관용성이 좀 좋아졌는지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서연 프로의 스윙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쳐주세요. 몸이 좀 풀렸나요? 아니면은 몸을 좀 푸셔야 하나요?
몸을 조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볼 스피드가 백삼십 마일 정도가 나오고, 어이구, 굉장히 <laughs> 거리가 똑바로 가네요. 방향이. 지금 이백십삼 미터라는 비거리가 나왔는데 한 세 번 정도만 쳐보도록 할까요?
네.
몸이 아직 안 풀렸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유연한 스윙을 가지고 있는데 촬영 전에 제가 박서연 프로한테 물어봤습니다. 원래 어떤 스윙에 대한 모션을 좀 갖고 있냐. 제가 스윙을 좀 보니까 원래 뭔가 하체를 굉장히 잘 썼었던 프로로 알고 있는데 그 하체를 쓰면서 공이 일관성이 좀 없어지니까, 관용성이 없어지니까 하체를 좀 잡고 스윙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하체를 저는 지금은 너무 좀 더 많이 잡는 것 같아서 드라이버가 관용성이 있어졌으니 지금보다는 하체를 더, 골반을 더 회전을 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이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볼까요? 골반을 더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방향 신경 안 쓰고
네, 골반을 조금 더 회전을 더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더 똑바로 가는데요?
더 똑바로 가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가 너무 하체를 잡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클럽 헤드가 휘둘러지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공이 좀 터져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골반 회전을 더 확실하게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원래 헤드가 좀 늦게 따라오는 것 때문에 골반을 좀 잡으려고 했나요?
네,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길다 보니까 몸이 먼저 나가게 되면 방향성이 되게 불안해지더라고요.
네. 음. 이제 클럽에 점점 기술의 발전이 있으면서 선수의 스윙도 점점 좋아지기는 하지만 뭔가 스윙에 대한 느낌을 잡고 치는 건 일관성에 대한 요소를 더 향상시켜준다고 얘기를 했을 때는 이 드라이버의 스윙은 사실상은 뭔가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 가기 훨씬 더 쉽지만 드라이버가 방향성을 잡아준다고 했었을 땐 좀 더 과감한 스윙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터지는 걸 무서워하지 않고 터져도 괜찮으니까 이 드라이버의 느낌을 좀 더 살려서 더 과감하게 몸통 회전하면서 더 강하게 쳐보겠습니다. 이 몸을 돌리기 위해선 다운스윙 때 왼발을 조금 더 더 강하게 밟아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저는 방향성 스윙의 궤도나 임팩이 들어오는 클럽을 끌고 내려오는 타이밍 자체가 너무 좋아서 더 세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전혀 공이 터지는 데에서는 문제가 없고 지금 왼쪽으로 거의 지금 십육 미터 페어웨이에 안착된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방금 살짝 안쪽 맞았거든요, 사실.
네. 네.
그런데도 생각보다 방향이 그렇게 틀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임팩트 sweet spot zone이 넓어지면서 그걸로써 관용성을 잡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음.
지금 저는 아직 쳐보지는 않았는데 가운데보다 끝에 맞았을 때 타구 감은 좀 어떤가요?
약간 어, 돌아가는 느낌, 헤드가 돌아갔다라는 느낌은 드는데 결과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실질적으로 공은? 어, 네. 그럼 더, 더 일부러 한번 끝에 한번 맞춰서 스윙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티가 안 나요. <laughs> 네.
정타 신경 쓰지 말고 일부러 정타를 맞추지 않을게요. 그렇죠. 이렇게 스윙해야죠. Good 스윙입니다.
방금 느낌은 약간 열렸다?
Good 스윙. 어이구, 그랬는데도 뭐 자로잰 듯이 똑바로 갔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열리지 않아요.
지금은 네, 칠 미터 정도가 벗어났으니까 그냥 똑바로 갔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클럽에 대해서 의지를 할 수는 없지만 클럽이 좋아짐에 따라서 내가 부족했던 부분을 조금 더 더 살려줘서 내가 잘하는 부분을 더 강조했으면 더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때 박서연 프로의 스윙은 몸통의 회전이 뭔가 클럽이 따라오지 않아서 공이 잘 안 맞는 이미지보다는 뭔가 공이 터질까 봐 무서워서 골반을 쓰지 못하는 요소들이 좀 보였거든요. 그랬을 때 클럽의 관용성이 좋아졌으니 원래 잘하던 몸통의 회전을 더 돌려주면서 지금처럼 자신감 있게 스윙을 한다고 하면 오히려 더 공이 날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정말 이제 영혼을 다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완전 세게. 네, 완전 골반을 많이 돌리, 예전 스윙처럼 너무 잡는 것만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네.
더 골반 회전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너무 잘 쳤는데요. 골반이 돌아서 클럽 헤드가 늦게 따라온다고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기 때문에 공은 오른쪽으로 가야지 정상인데, 지금 공을 한 다섯 개 이상 쳤는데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공은 단 한 개도 오히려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게 제 구질이거든요.
네.
제가 드로우를 치는 구질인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드라이버를 바꿈으로써 뭔가 골프 연습을 더 하고 싶어지기도 하지만 골프 클럽을 바꿔줌으로써 뭔가 내가 부족한 부분을 더 채워줄 수 있다고 하면 지금처럼 몸통의 회전을 더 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겨울에 또 거리도 주는데 좀 스윙이 작아지잖아요.
맞습니다.
겨울에 되면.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거를 쳤을 때 어, 스윙이 작아져도 이 임팩트 자체가 정확하게 맞기 때문에 어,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클럽의 헤드의 반발 계수라는 게 있는데 그 반발 계수를 따졌을 때 이 드라이버가 공인 드라이버인지 비공인 드라이버인지가 나오는데 이 텐 케이라는 수치가 앞쪽에 맞든 뒤쪽에 맞든 힐 쪽에 맞든 toe에 맞든 그 수치에 대한 게 비공인 전까지 최대로 끌어올려서 텐 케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름에 맞게 지금 관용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반발력 자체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네. 혹시 프로님도 한번 쳐보셔, 쳐봐주시겠어요?
샤프트가 좀 약하지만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샤프트는 박서연 프로의 샤프트죠. 저도 스윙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샤프트가 <laughs> 약하니까 좀 왼쪽으로 가네요. 제 샤프트로 바꿔서 오겠습니다. 뿅! 제 샤프트를 지 사삼공 텐 케이에 꽂아서 왔습니다. 제가 박서연 프로한테 몸을 쓰라고 레슨을 했으니까요. 몸을 써서 저도 한번 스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하게 비거리는 는 것 같아요. 지금 헤드와 샤프트의 밸런스가 맞지 않을 수는 있는데 지금 이천구백이라고 하면 사실상 꽤나 많이 백스핀이 나온 건데 이백팔십오 미터라는 비거리가 나갔습니다.
스핀이 많이 생겼어도 거리가 되게 많이 나가시네요.
네. 이 몸통의 회전을 하는 걸 제가 이제 박서연 프로한테 얘기했지만 박서연 프로는 프로기 때문에 잘 이해를 했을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이 몸을 쓰는 거에 대한 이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꿀팁을 하나 알려주세요.
네, 기본적으로 사실 슬라이스가 나는 것 때문에 몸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이미지를 줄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올라왔을 때 몸이 쓰여지면서 클럽 헤드가 열려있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만 사실상은 백스윙 top에서 몸이 돌면서 이렇게 클럽이 끌고 내려와져 헤드가 열려져 있는 상태가 골프에서는 파워가 충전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저는 슬라이스성은 아니지만 이렇게 몸을 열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푸시공을 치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랬을 때 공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공을 칠 수 있어야 정면에서 한번 보면 이렇게 끌고 내려온 몸통이 열렸을 때 이 클럽이 끌고 내려온 게 파워의 스텝 원이고 이걸 익숙하게 했을 때 스텝 원, 그 다음에 스텝 투, 손목에 대한 로테이션을 연습한다고 하면 비거리 자체는 훨씬 더 더 늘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레슨에 드리는 팁은 다운스윙에서 클럽이 열려 내려온다고 했을 때 몸통 여는 걸 주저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른쪽으로 깎여서 슬라이스가 나는 것과 이렇게 클럽을 끌고 내려와서 몸통이 열려서 in to out으로 맞았을 때 클럽이 열리는 건 다른 거니까요. 이렇게 클럽을 오른쪽으로 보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로테이션을 하신다고 하면 비거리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몸통을 열려고 하신 게 맞나요?
너무 귀에 잘 돌아요, 지금.
아, 네, 감사합니다.
한 번에 이해했습니다.
그러, 그러면은 박서연 프로의 한 이백사십 미터 드라이버 볼 수 있을까요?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뿅 하셔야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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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이제 프로님이 알려주신 꿀팁으로 이백사십을 도전하기로는 했지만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온 힘을 다해서 일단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골반을 열리는, 그러니까 보통은 열리는 거에 대해서 오른쪽으로 터질까 봐 무서운 거니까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맞아요.
더 잡지 않고 더 강하게 회전해서 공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게 제 느낌에는 엄청 열린 느낌이에요.
오, 네. 네, 실질적으로 이 트랙맨이라고 하면 굉장히 정확한 수치를 자랑하는 기계인데 이 트랙맨에서 슬라이스가 나지 않았다고 하면 정말 나지 않는 겁니다. 진짜로 슬라이스를 낼 정도로 한번 골반을 한 번만 더 열어볼까요?
네.
그 정도로 이 클럽의 이 지 사삼공 텐케이의 관용성이 좋다는 뜻이 되겠죠. 슬라이스가 나야 합니다. 이게 정말 개인적인 느낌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봤을 때도 클럽의 헤드가 뭔가 좀 끝에 쪽에 맞으면서 잡아주는 이제 기어 이펙트라는 효과를 내면서 오른쪽으로 오히려 공이 안 간 것 같거든요.
오, 안 나요.
그만큼 이제 관용성이 좋은 드라이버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좀 어땠나요?
일단 지 사삼공을 제가 현재 치고 있는데 타구감이 일단은 너무 완전 다른 채 같아요.
네. 훨씬 더 뭔가 더 반발력이 좋은 느낌이 저는 확실히 나는 것 같았습니다.
네, 좀 가볍게 맞는데 방향도 잡아주고 거리도 더 나는 느낌이어서 어, 헤드가 무겁지만 제 거보다 이게 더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무거운 느낌은 안 들어요.
아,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십 그램 뭐 이 정도가 무거워졌다고 해서 그 무게에 대한 걸 강하게 느끼기보다는 사실 클럽 페이스의 타구감 자체가 이 클럽이 무거운지 무겁지 않은지에 대한 느낌을 좀 주는데요. 이 지 사삼공 텐케이는 클럽 페이스에 대한 면이 굉장히 얇은 듯한 느낌이 나면서 클럽이 조금 가볍게 느껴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핑 지 사삼공 텐케이 신형을 쳐보면서 박서연 프로까지 레슨을 했는데요. 이걸 연습한다고 하면 분명히, 그리고 클럽을 바꿔서 연습한다고 하면 십 미터 정도는 무리가 아닐 듯 싶습니다.
거리가 줄어서 고민이 많았는데 클럽을 바꿔서 치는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문태환 프로님이 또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셔서 내년에 티샷 걱정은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경험하면서 저희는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핑 소속 문태환, 감사합니다.
박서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